또이또이 TV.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입니다. <laughs> 짜자잔! 이 베트남 라면 하오하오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와, 얘가 근데 사실 하오하오인지 하오하오인지가 조금 헷갈려요. 왜냐면 하오하오라고 검색하는 게 쫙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구입을 한 건 하오하오 미고랭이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여기도 하오하오라고 적혀있네요. 혹시 뭐 검색을 통해서 찾아보시는 분들은 하오하오보다는 하오하오가 훨씬 정보가 많으니까 검색하실 땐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베트남 여행을 다녀온 건 아니고요. 그 삐에로 쇼핑, 그 일본의 돈키호테처럼 정말 많은 물품들, 일본 제품들 막 되게 많이 팔잖아요. 그래서 거기 가면 진짜 눈 돌아가는 거 엄청 많고 구경하는데도 <laughs> 진짜 재밌더라고요. 볼 것도 많고. 근데 거기에 일본 것만 많은 줄 알았는데 베트남 라면? 태국 라면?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베트남 라면이 보이는데 너무 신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구매를 해왔어요. <laughs> 금액은 하나당 900원이고요. 제가 사오고 나서 검색을 해서 봤더니 베트남 가면 꼭 사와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하오하오 라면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산 건 이 두 가지 맛이에요. 요거는 앞에 새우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근데 그 하오하오 라면을 검색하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바로 이 새우 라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새우 라면. 그리고 요거는 사실 근데 정보가 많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보면 여기 설명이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베트남어를 몰라서 이거 무슨 말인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림도 추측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이게 무슨 그림인지 사실 잘 모르겠고 옆에 이것만 토마토라는 걸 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 토마토 맛이 나는 라면이려나 뭐 그런 예상을 좀 해봅니다. 요거는 아직 모르겠어요. 근데 크기가 우리나라 라면보다 좀 많이 작은 편이에요. 이렇게 되게 귀엽지 않아요? 그럼 안에 구성은 또 어떻게 되는지 다른 나라 라면이니까 한번 오픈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새우라면 안쪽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라면 면이 들어있고요. 스프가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가루 스프고 고추기름? 뭐 이런 하여튼 액체 스프예요. 근데 면이 되게 특이해요. 면이 굉장히 약간 우리나라 면보다 훨씬 얇고 색깔이 약간 좀 특이합니다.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나요.
과자 같아요, 과자. 라면 땅 같은 그런 과자 있죠? 그냥 이거 생라면으로 이렇게 먹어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laughs> 마찬가지로 라면면, 그리고 이렇게 가루스프, 액체스프 이렇게 또 들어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면 색깔이 조금 짙은 편이고 이렇게 한 번에 많이 넣어서 먹으면 약간 짭조름해요. 그러니까 약간 면에 간이 좀 되어 있어요. 양념이. 그럼 이제 요리를 해서 먹어봐야죠. 조리하러 가볼까요? <laughs> 짜자잔! 다 완성됐습니다. 스프 색깔이 너무 약간 쇼킹이었어요. 제가 생각하는 라면 스프는 이게 되게 빨간색인데 두 개 다 색깔이 되게 오묘해가지고 모래 색깔이잖아요. 이게 도대체 라면이 무슨 맛일까 되게 불안하고 겁이 나더라고요. 색깔만 봤을 때. 요거 이제 파란색 그릇이 아까 이 토마토에 있었던 사태? 요거고, 요 핑크색이 지금 새우 그림이 그려져 있었던 이 새우 맛입니다. 그럼 불기 전에 한번 먹어볼까요? 이게 무슨 향이, 향이 그렇게 거부감이 느껴지진 않는데 뭐라고 딱 정리하기가 힘듭니다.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새우 향이 약간 나고요. 오, 약간 독특한 새콤한 맛이 나요. 향신료 같은 향도 약간 나는 것 같고 토마토 먹었을 때 그런 새콤한 맛 있잖아요. 그런 맛이 나요. 토마토 새콤한 맛. 아까 액체 스프 때 약간 고추 씨앗 같은 게 보였거든요. 그래서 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되게 조금 매콤하려다가 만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우리 라면 중에 얇은 면인 스낵면? 그런 거 먹었을 때 면이랑 비슷해요. 요거 그냥 컵라면 먹었을 때 그 면발 느낌하고 비슷해요. 사실 생김새만 봉지라면이었지 사실 끓이는 방법은 컵라면이었죠 뭐. 그럼 이번에는 요 옆에 있는 그 사태? 그걸 먹어볼게요. 근데 전체적으로 뭐라 해야 되지? 건더기 스프가 되게 빈약해서 라면 비주얼이 그렇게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요거 어디 갔습니까? 요거. 완전 천지 차이죠? 오, 요거 맛있어요. 요거 되게 담백한 돼지 육수 들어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되게 국물 맛이 육수 맛이 되게 진하게 느껴지고요. 매운맛은 전혀 없어요. 국물 맛이 꽤 괜찮아요. 되게 낯설지 않은 그런 맛이에요. 냄새는 사실 얘가 좀 더 맛있게 느껴졌는데 실제 진짜 맛은 저는 요게 좀 더 익숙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맛이 없다기보다는 그냥 좀 적응이 안 되는 맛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러니까 좀 어색한 맛? 저는 그 새콤한 맛이 좀 <laughs> 자꾸 거슬리니까 그 맛 이외에 다른 맛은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이걸 먹고 이걸 먹으니까 더 못 먹겠네요. 사실 리뷰도 얘가 더 많았고 얘가 한국 사람들 입맛에 더 많이 맞는 라면이라고 해서 이쪽 새우라면을 좀 더 기대했거든요. 근데 저한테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라면이 되게 작아가지고 양이 작을 줄 알았는데 오, 생각보다 배가 진짜 부르네요. 네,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아, 이게 익숙한 맛이다, 익숙한 맛이다 생각했는데 이제 알았어요. <laughs> 육개장 있잖아요. 우리나라 육개장 라면. 그 육개장 라면이랑 냄새도 약간 비슷한 것 같고 맛도 되게 비슷해요. 근데 이제 그거보다는 맵지 않고 그리고 간도 살짝 우리나라 육개장보다는 좀 덜한? 그렇게 생각하면 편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이게 더 익숙하니까 여기서 훨씬 맛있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이 라면은 역시 사람들의 입맛은 다 각각이고 호불호가 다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런 걸 또 깨닫게 되네요. 굉장히 인기가 많고 베트남 가서 올 때마다 많이들 사온다고 하니까 진짜 기대를 많이 했어요. 사실 새우탕 맛이 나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새콤한 그 맛이, 신맛이 저는 이게 너무 적응이 안 돼가지고 그 맛 때문에 약간 거북하다 그래야 되나요? 그러니까 저한테는 좀 입맛에 안 맞았어요. 비주얼은 사실 진짜 맛이 있어 보이는 비주얼은 아니에요. 이 두 가지 다. 우리나라 그 약간 붉은색이 띄는 그런 라면에 익숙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두 가지가 저는 약간 좀 맛있어 보이는 비주얼로 보이진 않습니다. 건더기가 일단 굉장히 빈약하고 그냥 그 국물에 면만 담궈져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처음 먹었을 때는 그렇게 느끼하다라는 느낌을 못 받았는데 계속 중반부터는 약간 좀, 아, 김치가 좀 먹고 싶다. 약간 김치를 좀 생각나게 하더라고요. 집에서 혹시 궁금해서 드셔보시게 되신다면 김치랑 같이 드셔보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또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 안녕. 하오하오.